안녕하세요. 웰가의원 이용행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이 필요한 최적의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면거상 수술은 노화의 흔적인 얼굴의 주름이나 처진 피부를 개선해 젊고 생기는 외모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수술은 얼굴, 목 부위의 피부를 당겨주어 더욱 탄력 있고 매끄러운 피부를 제공함으로써 전반적인 외모를 젊게 만들어 줍니다. 수술의 타이밍은 개인의 피부 상태나 노화의 진행 정도, 건강 상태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요소들을 면밀히 살펴보고 연령대별로 적합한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초반까지의 연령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부의 탄력이 상대적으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큰 수술보다는 비수술적 방법이나 경미한 시술로 피부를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필러나 보톡스 같은 미용 시술로 주름을 줄이고 피부 탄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찍부터 눈에 띄는 노화의 현상이나 피부 문제가 있다면 미니 거상 수술이나 레이저 트리트먼트 같은 보다 적극적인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 중반 사이의 연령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피부의 노화가 더욱 진행이 되어 주름과 피부의 처짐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안면거상술은 탁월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통해 주름을 상당히 줄이고 피부를 더욱 탄력있게 만들어 주어 자연스러우면서도 활력 있는 외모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피부 탄력을 재구성하는 데 중점을 두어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결과로 보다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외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십 대 이상의 고령자에게는 수술 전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이 연령대에는 회복력이 낮아지고 수술을 인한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건강 상태와 이전의 의료 이력을 면밀히 검토한 후에 수술을 결정하게 됩니다. 고령에서의 수술은 보통 자연스러운 개선을 목표로 하며 너무 과한 변화보다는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외모 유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안면거상 수술의 최적 시기를 결정할 때는 개인의 특정 상황과 미적 목표를 고려해야 하며 경험 많은 전문가와 상의하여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는 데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